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전달하는 시골까치입니다. 오늘 제가 새롭게 준비해서 소개할 행복 음식은 물없이 가마솥에 황토를 넣고 소나무 잔가지와 솔잎, 돼지 삼겹살을 이용해서 솔잎과 황토의 기와 향기를 수육으로 먹어보기 위해 솔향기 솔솔 수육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재료는 여기 솔잎을 준비해 주시고요. 잔가지하고 그 다음에 돼지 삼겹살, 그리고 가마솥 안에 저렇게 황토를 얇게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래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 스테인리스 쟁반을 놓고 그 위에 다시 채반을 올려놓고 그 위에다가 이 삼겹살을 솔잎으로 또 감싸가지고 수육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솔잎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이 삼겹살 수육을 이렇게 삼겹살 이렇게 준비된 이 수육을 해서 여기다 옮기겠습니다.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시 솔잎을 덮어주고요. 이걸 칡넝쿨 이용해서 묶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잎에다 이거 감쌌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자, 여기다가 아까 이렇게 돌돌마리한 이 수육을 이렇게 갖다 얹겠습니다. 솔의 기와 황토의 기, 솔의 향기, 향토의 향기, 이 모든 것이 돼지 수육 안으로다가 들어가서 맛있는 수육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뚜껑을 닫고 불을 한번 지펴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불에 들어간 지 거의 한 시간 십 분 정도 됐는데요. 한번 이제 꺼내 가지고 얼마나 솔 향기가 좋고 또 얼마나 맛이 있을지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솔 향기가 좀 어마어마하네요. 아유, 일로 이렇게 기름이 쫙 빠졌습니다. 여기 기름이 쫙 빠져가지고 이 고기는 아주 맛있게 익었을 것 같습니다.
수육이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습니다. 아주 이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너무 잘 익었습니다. 아주 아주 향기도 솔 향기가 살살 나고 아주 너무 잘 익었어요. 새우젓을 가지고서 한번 찍어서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이 솔향기, 솔잎, 수육 맛이 담백하고 쫀득쫀득 입안이 행복한 맛이 역시 최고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은 행복을 전달하는 시골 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